지금 정부 여당에 우리 경제를 계속 맡겨놓다가는 다시 개도국으로 돌아간다고 생각합니다. 이대로 두면은 그냥 일산은 계속 인구만 많은 도시.
이천이십사 총선
나도 뛴다!
이천이십사 총선 나도 뛴다 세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고양시 병 일산 동구 선거구에서 더불어민주당 소속으로 도전장을 낸 젊은 예비후보 정진경 전 청와대 행정관을 만나보겠습니다. 일산 동구는 전통적으로 더불어민주당이 좀 강세인 이런 곳이었죠. 현역 의원도 이천이십 년 총선에서 초선에 당선된 홍정민 의원이고요. 하지만 내년 총선을 앞두고 고양시 병에서는 좀 흥미로운 양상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현역 의원이 소속된 당에서 무려 세 명의 새 얼굴들이 도전장을 낸 것입니다. 주인공들은 이기헌 전 청와대 민정비서관, 김재준 전 청와대 춘추관장, 정진경 전 청와대 행정관입니다. 반면에 여당인 국민의힘은 현역 의원을 보유한 당이 아닌데도 현재 활발하게 활동폭을 넓히고 있는 김종혁 당협위원장 외에는 별다른 도전자들이 눈에 띄지 않고 있습니다. 이인제 전 파주시장이 나올 거라는 예측이 있었는데 아직까지는 별다른 움직임이 없고요. 더불어민주당에서 도전장을 낸 세 명의 신인들에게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문재인 정부 청와대에서 비서관 또는 행정관으로 일을 했다는 것입니다. 세 명이 서로가 서로를 잘 아는 사이다, 뭐 이렇게 생각을 해도 되겠네요. 세 분 중에서 가장 젊은 사십 대 신인 정치인, 일산을 제이의 고향이다 라고 말하는 정진경 예비후보를 영상으로 만나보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더불어민주당 소속으로 고양병에 출마를 준비하고 있는 정진경이라고 합니다.
네. 본인의 경력을 그거를 짧게 좀 설명을 좀 해주세요.
네. 저는 지금 일산 동구 식사동에 살고 있고요. 만으로 마흔네 살입니다. 결혼을 이천팔 년에 해서 아이 셋을 낳아서 일산에서만 십오 년째 살고 있는 평범한 고향 시민입니다. 청와대에서 국회에서 정책을 꾸준히 다뤄온 훈련된 정치인입니다. 문재인 정부 때 민정수석실에서 경제팀장을 맡아서 활동을 했습니다. 국회에서는 김태년 의원실에 쭉 있었는데 주로 경제정책이나 정책만 다뤄왔습니다.
내가 한번 출마해야겠다라고 결심하신 이유가 뭔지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경제가 최악의 상황입니다. 체감하는 경제 상황이 굉장히 안 좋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주요 정치인이 말하는 메시지에도 경제나 민생이 전혀 담겨있질 않습니다. 정부 여당이 민생 경제는 전혀 다루질 않고 수사, 기소, 권력 수호를 위한 정치만 하고 있거든요. 나의 대출금에 대한 문제, 그리고 경제 성장률보다 나의 임금 인상률을 걱정하는 정치, 이런 이제 이런 정치가 돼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특히 일산 기존 정치인들이 지나치게 중앙정치 이슈에 매몰되다 보니까 지역 현안에 있어서는 너무 이렇게 뒷전에 팽개쳐두고 있습니다. 신분당선 연장 이런 문제 같은 경우에는 지난 지방선거에서 여야 가릴 것 없이 다 공약이었거든요. 통과가 되지 않았단 말이죠. 근데 그거에 대해서 어떤 정치인도 논평을 내질 않아요. 너무 무책임합니다. 고양시청을 백석으로 옮기겠다라고 시장이 선언했는데 지역 정치인이 찬성을 합니다. 찬성을 하면서 동시에 식사동의 트램을 조기 건설하겠다, 이런 약속을 또 하거든요. 서로 앞뒤가 안 맞는 공약을 내미는데도 여기에 대해서 비판하거나 이야기를 하는 사람이 한 명도 없는 거죠. 일산 신도시가 인구만 많은 도시지 도시 교통 인프라는 더 안 좋아지고 있습니다. 코로나 이전과 코로나 이후의 현재 서울 가는 광역버스들, 이걸 비교해서 국토부에서 받은 자료가 있거든요. 성석동에서 출발해서 영등포 가는 팔백칠십일 번 버스가 있습니다. 지금 버스 한 대로 하루에 다섯 번 운행합니다. 버스가 한 대밖에 없습니다. 근데 이거에 대해서 신경 쓰는 정치인이 시장이 그걸 신경을 쓰는지 국회의원이 신경을 쓰는지 좀 그게 의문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 바꿔야겠다, 이런 생각에서 출마를 결심하게 됐습니다.
정책을 갖다가 좀 개발하고 그런 거에 본인이 좀 이렇게 특화돼 있다라고 좀 생각을 하시나요?
네, 국회에서 이천십이 년부터 최근까지 일을 했는데요. 경제정책, 세제, 예산 이쪽을 쭉 담당을 해왔습니다. 청와대 민정수석실에서도 경제팀장 업무를 했습니다. 대표적으로 코로나 때 소상공인 손실보상금 지급제도 제가 이렇게 기안해가지고 통과됐던 제도입니다. 네.
정치인으로서 나의 이런 장점이 있다.
필리핀 속담에 이런 말이 있더라고요. 하고 싶은 일은 방법을 만들고 하기 싫은 일은 핑계를 만든다. 현안을 해결하기 위해서 방법을 만드는 것이 정치인이지 안 되는 이유를 구구절절 설명하는 게 정치인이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처음부터 할 수 없는 일이라고 선 그어놓고 할 수 없는 이유만 설명해주는 그런 정치인이 아니라 안 되는 것도 대안을 만들고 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주는 것, 그게 정치인이라고 생각하고, 지난 십이 년 동안 국회에서 청와대에서 그런 일을 쭉 해온 훈련된 정치인입니다. 저는 수습기간도 없고 바로 실전에 투입 가능한 그런 준비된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지역에서는 지금 인지도가 어쨌든 상당히 낮잖아요.
네, 네. 신인의 한계긴 한데요.
네.
열심히 사람 만나고 그렇게 하는 수밖에 없죠. 뭐. 풍동 식사동에서만 살아서 장인 장모님도 여기 풍동 사시고 가족들이 많이 살고 있어가지고 여기가 사실 제이의 고향입니다. 결혼한 이후로는 쭉 여기서 살았거든요. 첫째는 허유재, 둘째, 셋, 둘째, 셋째는 여기 동대에서 다 나와서 다 여기서 학교 보내고 살았기 때문에.
어. 그럼 이 동네 주민들이 원하는 가장 큰 이슈, 그 문제를 본인은 좀 어떻게, 어떤 방향으로 풀어가겠다, 그런 큰 이야기를 좀 해주세요.
네. 음. 경의선 위쪽 풍동 식사동 이쪽 위쪽으로는 교통 문제가 가장 큰 것 같아요. 그 아래쪽으로는 지금 재건축 일기 신도시는 이제 재건축 문제가 제일 크고요.
네네.
일산의 가장 일기 신도시의 가장 오래된 문제, 중요한 문제로 꼽혀왔는데 각각 문제를 따로 놓고 생각하기는 어려운 것 같아요. 지하철 하나 놓는 것도 예타 탈락하면 어떻게 하지? 뭐가 뭘 해도 경제성이 나오지 않는다는 걱정 때문에 재건축 문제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재건축 컨설팅 선정된 아파트 단지들도 들어보면은 이게 사업성이 안 나오면 어떻게 하지?
음.
라는 두려움이 계속 있는 거죠, 다들. 그거의 근본적인 문제는 결국엔 이제 자족도시가 아니라는 거, 일자리가 없다는 거, 요게 가장 근본적인 문제 같습니다. 그래서 방송영상밸리라든지 뭐 씨제이 라이브시티라든지 잘 안착되게 가는 게 가장 중요한 문제 같습니다. 정주 인구 말고 유동 인구를 높여줄 수 있는 가능성을 키워줘야 재건축 문제라든지 교통의 예타 평가했을 때 경제성 평가를 높일 수 있는 방법, 근본이 아니겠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제가 찾아온 사무실이 식사동인데 여기가 이제 선거구 획정으로 인해서 이게 좀 이동된다라는 지금 그런 추측들이 많이 있는데,
네. 고양병 인구가 사 년 전에 비해서 변화가 없어요. 오히려 지금 전체 합쳐보면 한 이만 명 정도가 줄었거든요. 일산 동구 서구의 어딘가를 떼서 덕양구로 붙인다라는 게 현실적으로 불가능합니다. 이천십육 년 선거 때 식사동 인구하고 지금 식사동 인구하고 다릅니다. 식사동이 지금 인구 사만 명인데 고양시 전체에서 제일 큰 동입니다. 사만 명 동을 붙이는 거는 어렵습니다.
음. 내년 총선이 국가적으로 어떤 의미가 있는 총선이고 또 고양시는 어떤 의미가 있는 총선이다, 그런 거를 조금 짚어주시죠.
지금 정부 여당에 우리 경제를 계속 맡겨놨다가는 다시 개도국으로 돌아간다고 생각합니다. 내년 선거는 우리를 선진국으로 계속 유지시켜주느냐 아니면 다시 개도국으로 돌아가느냐에 아주 큰 갈림길에 있는 큰 중요한 선거라고 생각합니다. 고양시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동환 시장이 하는 일이라고는 민주당 시장이 했던 것들 다 되돌리는 것밖에 없거든요. 본인이 어떤 플랜을 가지고 어떻게 설계하겠다라는 게 전혀 보이질 않습니다. 이동환 시장은 지금 일 년이 지났는데 도대체 고양시를 가지고 어떤 걸 만들고 싶은 건지에 대한 비전이 없습니다. 이대로 두면은 그냥 일산은 계속 인구만 많은 도시, 미래 성장 동력을 확보할 수 있는 잠재력 있는 도시로 갈 수 있는 중요한 선거라고 생각합니다.
새로운 정치인을 우리 유권자들이 택해야 되는 이유는 뭔 거예요, 그러면?
네. 어느 날 갑자기 뚝 떨어진 스타가 아닙니다. 고양 시민들이 어떤 부분에 관심이 있는지, 어떤 것에 문제의식을 느끼는지에 대해서 누구보다 잘 알고 있습니다.
본인의 정치적인 어떤 철학이라든지 목표라든지 이런 걸 좀 이야기해 주세요. 같이.
노무현 대통령이 처음 당선돼서 어린이날 행사에 청와대로 어린이들을 불렀어요. 어린이들 중에 하나가 대통령 할아버지, 대통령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물었거든요. 그랬더니 노무현 대통령이 잠시 생각을 하다가 대통령이 되면 하고 싶은 일을 지금부터 하면 됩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세요. 어, 전 거기서 굉장히 감명을 받았습니다. 저한테 누군가 물어보더라고요. 국회의원이 되려면, 정치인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똑같이 답을 해줬습니다. 이십 대 청년 시절에 시민단체 활동을 했던 것들, 국회에서 사회 정의에 대한 신념을 가지고 일했던 것들, 그 시절에 어떤 정치인이 되기 위해서 했던 것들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지역 주민들, 저희 고양신문 유튜브 채널 독자들에게 그냥 인사 말씀 한번 해주세요.
네. 고양 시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랜 시간 문재인 정부 청와대 행정관, 국회의원 보좌관 활동을 했습니다. 저는 겉보기에는 인상 좋다 이런 이야기를 많이 듣지만 일에 있어서만큼은 정말 치밀하게 파고들어 많은 성과를 낸 정치에서는 이력이 난 그런 잘 훈련된 정치인입니다. 앞으로 중앙 무대에서도 또 지역 무대에서도 실타래처럼 꼬인 현안들을 잘 풀어내겠습니다. 정치를 살리기 위해서는 지역 언론이 가장 잘 살아야 합니다. 많이 구독해 주시고 사랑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고양시 병에서 더불어민주당 후보로 지금 내년 총선을 준비하고 계시는 우리 정진경 전 행정관님을 찾아봤습니다. 이천이십사 총선
나도 뛴다!